또봇대장 정우주. 음? 음. 안녕하세요. 딴따라파파의 친구들. 오늘 또봇V 소개합니다. 그냥 로봇 전쟁할 거예요. 봐봐, 여기 밑에 해머 있어요. 아빠가, 아빠가 우리 사준 거래요. 아빠는 사준, 사준 거는 너무 좋아해요. 어, 그래서 이, 이걸 엉덩이 주었다. 친구들이 소개해줄게요. 음, 음, 땅, 땅 여기, 땅 여기 있다.
슈퍼 드릴러,
두두두두두두두두.
로켓, 몬스터, 파워트레인,
삐용, 삐용.
소방차, 비, 구급차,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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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경찰차, 타노스의 등장. 으, 으, 으. 저 또봇대장 정우주, 내가 꼭 무찌르고 말 테야. 하하하하하. 자, 정우주, 덤벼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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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 허.
처음부터 내가 싸울 순 없지. 나의 괴수들아, 총공격을 퍼부어라!
앉아 언니 집에 방이하고.
멋지게 등장! 하늘에 뭔가 있잖아! 야, 우와, 우와, 우와. 공격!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두 번째 괴물 공격!
하나 하나는 있었다고. 도, 도와줘! 응?
파!
와.
공격!
하자, 하자! 하체! 요번에다 하체!
기간트 V
하체 마요!
합체 완료.
하체 마요. 하지 마요.
합체 완료.
Ready go! 어, 어,
고고 패치 발사!
어, 하하하하하. 안 되겠다. 총 공격하라. 으, 아, 정우주야. 또봇대장. 안 되겠다. 총 공격하라.
지금 받아.
우와. 우와. 안 되겠다. 내가 마지막으로 총 공격을 해야겠어. 아, 발사! 더 빨리! 더 크게! 어. 어.
모두가 익었다. 아빠는 안 익었다. 나쁘네.
정우주 우승. 정우주 우승.
아빠 아우, 아빠 아우. 악당 놀이가 끝났어요. 이제 얘네들이 불러옵시다. 에너지가 다 떨어졌어요. 과연 어떤 로봇이가 나올까요? 어떤 악당이 나타날까요? 과연 기대해도 돼요? 안녕.